그래서 미소가 아름다운 서혜란 사장님과 비즈니스를 멋지게 펼쳐가고 있는 다이아몬드 클래스 한보선입니다. 시간이 많은 관계로 짧게 하겠습니다. 수지기는 무조건 하고 신비가 아니고 나를 케어해주는 정말 대학 종합병원이라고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저는 L2L에 들어오기 전에는 70대가 훨씬 넘었었고요. 지금은 6학년 5반으로 변했습니다. L2L에 오시면은 20년은 다 먹고 들어가요. 왜? 수지기가 365일 나를 케어를 해주잖아요. 나는 이 세상에 없다 해도 수지기는 남아서 누군가를 또 건강을 책임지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여러 가지 얘기해도 다 사람들은 체험이 다 옳아요. 그런데 사람은 다리가 아프면 못 다녀요. 다리가 아프면 먹고 싶은 것도 못하고 먹고 가고 싶은데도 못 가요. 그러나 저는 수지기를 하기 전엔 다리를 쓰질 못했습니다. 그래서 다리가 지금도 약간은 휘어져서 정상은 아니지만 그래도 뛰어다니면서 수지기 착용하고서 저는 정말 교회에서 마라톤도 제가 선수로 나갔고요. 그래서 정말 이 수지기는 누가 신비라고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이 세상에서는 워낙에 세상에 발달하고 지금은 정보화 시대잖아요. 칩 하나로 세상을 움직이는 세상이잖아요. 우리가 은행에 카드를 넣으면 내가 돈이 얼마 있는지 누구한테 쓴 거 어떻게 알겠어요? 칩 때문에 그래요. 이 수지기도 여기 MVT 칩이라는 게 들어있기 때문에 내 몸을 24시간 케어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좀 더 사람이 깨어나고 정보를 잘 받아서 그것이 뭐냐 가짜냐 하기 전에 45년의 전통된 회사의 수지기가 왔다 하면은 그거는 100% 믿으면서 좋은 정보라고 받아들이고 누군지 이거는 착용해도 좋습니다. 저는 지 몸에 지금 30개의 칩이 들어있습니다. 왜냐하면은 70대는 70%를 자기한테 투자를 해야 되고 60대는 60%를 투자하며 살아야 돼요. 내가 없는 세상에서 수지기가 있으면 뭐 할 거고 자식이 있으면 뭐 할 거예요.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짧게 하겠습니다. 저는 양반 다리 하는 데 가서는 별걸 사준다 해도 안 앉습니다. 다리가 아프니까. 그래서 앉아있는 다리밖에는 이 상을 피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그만큼 저는 걷는데 정말 너무 눈물 나고 어디 가지도 못했고 다리가 뚱뚱 벗어 나가지도 못했어요. 근데 이 수지기를 착용하고서부터는 제가 온전히 됐고 이게 24시간 케어를 해주니까 제가 젊어지는 거예요. 뭐 미장원에 갈 것도 없고 뭐 마사지하러 갈 것도 없어요. 왜? 내 몸을 케어해주고 전부 박동을 시켜주니까 내 몸에서 건강밖에 더 찾을 게 없더라. 그래서 여러분 망설이지 말고 믿고 이 수지기는 나를 죽을 때까지 케어를 해주고도 남은 식구까지 케어해주는 멋진 이게 이 상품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차고서 내가 진짜 너무 기분 좋아서 가슴이 떨립니다. 가슴이 떨리는데 여러분 가슴 떨릴 때는 어디든지 가도 돼. 다리 떨릴 때 가지 말고 가슴 떨릴 때 요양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